자, 싼타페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자, 여기 에너지파워, 공기 에너지파워 이쪽으로 이렇게 호스로 해갖고 에어클리너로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게끔 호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했습니다. 이렇게. 자, 자, 공기 에너지파워 이렇게 세트로 보내드리면 장착이 쉽습니다. 자, 장착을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싼타페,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걸 빼가지고 이쪽에다가 이걸 엽, 엽니다. 이걸 호스를 지금 보이시죠? 호스를 이렇게 이게 밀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밀어 넣으면, 네, 이렇게 호스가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고, 이것다가 어, 주입하기 전에 이렇게 갖고 일단 주입을 합니다. 이걸 용액은 이제 용액이거든, 이게 용액으로 일단 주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싹 들어가죠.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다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선 정리를 깔끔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끼웁니다. 이걸 끼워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하면 돼요. 타일로 일단 놓고 이렇게 이 끝나풀로 해갖고 타일로 고정을 쫙 해가지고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갖고 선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에너지파워. 자, 싼타페 하이브리드 지금 언제 출고했어요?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됐어요. 예, 사백육십 킬로미터 탄 차인데, 자, 에너지파워, 공기 에너지 파워입니다.
이제 사백육십 킬로미터.
공기의 유입을 잘 원활하게. 자, 우측으로 돌겠습니다. 자, 동력이 돌아갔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걸 정확하게 판단 한번 해보시고 몸으로 느끼는지 보세요.
아니, 내 느낌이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엔진이 막 좀, 아, 이브이하고 같이, 같이 돌 때는 힘이 좋은데, 이브이가, 예, 예, 이브이가 끝나고 엔진이 갈 때는 그냥 힘이 무조건 좀 딸리는 느낌이 들다고.
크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떤, 아, 이 그렇죠. 하이브리드가, 예, 일 점 육이라 힘이 좀 딸렸는데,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제 이런 와류계통에 장착을 해 보셨잖아요.
예.
근데 이제 좋은 걸 이미지를 알기 때문에 그 일 점 육의 하이브리드의 동력이 돌아갔을 때 힘을 더 보완을 시키려고 다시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에너지파워, 자, 에너지파워 하나 장착했는데 동력이 돌아갔을 때 어떤 느낌인가 한번 보세요.
이제 올라가.
예, 이게 한번 올라가실 때 오르막길 지금 이브이죠?
지금, 지금 이브이라. 예, 지금
동력이 돌아갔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아, 좀 다르네요.
좀 달라요.
예, 예, 확실히 틀리네.
확실히 틀려요.
예, 세차다, 세차니까 내가 해보면 알잖아. 내려오면서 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운전을 하고 와봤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금 동력이 돌아갈 때 뭐가 틀리죠, 느낌이.
예, 예, 푹 차네.
푹 차고 나가죠.
예,
일 점 육이 동력이 돌아갔더니 힘이 없었다면서요.
예, 예.
근데 그 에너지 파워 하나 지금 이 동력 돌아갔죠?
어, 어, 지금인데, 예, 예, 예.
어때요?
힘이 있어요.
힘이 생겨버리죠?
아, 그거 하나 산다고, 그러면.
<laughs> 그거 하나 단다고?
<laughs>
그래서 공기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거 제가 개발을 했거든요.
아, 예.
끊임없는 노력. 이 년 걸렸습니다. 이거 하나 만드는데.
아, 고생 많, 좋으신, 좋으신, 좋으신 일을 하시네.
예? 예, 환경도 생각을 해야 되고 차량 성능도 높여서 고객님들의 짜증을 음, 덜어드리는 거, 이런 거 일을 하고 있죠. 자, 좌회전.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거 하나 호스 하나 해갖고 공기 쪽에 연결했는데 이게 뭔, 웬 차가 틀려졌을까? 이해가 안 가죠.
예.
현대자동차 공학 박사도 이걸 못 만듭니다.
어, 요, 저 봐요. 틀려.
예? 틀리죠?
예.
나가는 게.
아까, 예, 아까 올 때는, 뭐, 하여튼 조금 벅찼거든.
예. 예. 동력만 돌아갈 때는 좀 힘이 없었는데 이제는 이제 동력이 힘을 실어버리니까 팍 차고 나가는 맛이 틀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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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 아,
그 통에 뭐가 들었는데 호스로 연결돼서 공기 쪽으로 넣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까요? 자, 그래서 공학 박사들, 자동차 공학 박사들도 못 만든다는 것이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요거 틀려. 아, 틀려요.
틀려요?
예, 예, 확실히. 우리는 확실히 틀려요.
자, 조금 틀립니까? 확실히 틀립니까?
예, 예.
확실히 틀리죠? 아무것도 장착 않고 이거 에너지파워 하나 장착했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 하나만 갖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는 얘기였어요.
그렇게 그거 하나 했는데 이래 차이 나냐고요.
멀리서 오셨잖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강진 마량이.
강진 마령.
예.
야, 이게 전라북도 전주까지 오셨는데 하나하나 맞춰가지고 제대로 그냥 하자 없이 만들어야 다시는 안 오죠.
예, 예.
그래서 이거 하나씩 하나씩 지금, 예? 제 제품의 성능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제 유튜브 많이 보셨죠?
예, 많이 봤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습니다.
예, 앞전 디젤차도 해- 채웠고, 그것도 효능을 많이 봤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디젤차의 와류장치. 자, 출발.
예, 예, 와르
동력하고 같이 돌았을 때 아까 운전할 때하고 얼마나 틀린지 한번 보세요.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예, 예, 예.
이해가 안 가죠? 어느 정도예요, 성능이 지금?
아무튼 하- 느낌이 확 달라요.
예. 힘이 좀 세-, 많이 생겼어요?
힘이 확, 예, 힘 차이죠.
그죠?
예,
일 점 영 요, 요 엔진을 갖다가 그냥, 그냥 이 점 영 이상을 만들어버린 그런 기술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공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예? 그래서 그냥 대형차, 예? 화물차, 건설 중장비, 포크레인 다 됩니다. 이게 동력이 살아 숨쉬는 공기가 들어가는 것은.
지금 이제 이브이거든요.
예, 예.
이브이가 같이 가는데, 이럴 때는 힘이 좋아.
예, 예.
근데 엔진이 갈 때는 약간 버벅대.
그죠? 엔진만 돌았을 때는, 예.
힘이, 엔진만 돌았을 때 힘이 부족해.
예, 힘이 부족했는데 지금은 이제 보완이 됐는지 한번 보세요.
예, 예, 뭐, 됐습니다.
보완이 됐어요?
예, 예. 이야, 그거,
야, 제품 좋.
제품 이해가 안 가시죠?
예, 예, 진짜 이해 안 갑니다.
이야,
내가 싼타페를 요거 세 개짜리 끄는데,
예예, 세대째.
예. 근데 그 전에 디젤 차만, 디젤 차만 그러다 하이브리드를 처음에, 처음 끓인 거예요.
예, 예, 하이브리드 지금 처음 찼는데, 아, 영, 일 점 육 동력만 들어갔을 때는 좀 짜증이 났다면서요.
예. 예, 아니, 근데 그래요.
예? 탁 차고 나가는 맛이 떨어져 버린다고요.
예, 없어, 없어.
예.
못 차.
근데 지금 어때요? 차, 차는 맛이 어때요?
지금 확 차요. 차요. 지금 이제 동력 이도는데.
깝깝하지가 않죠?
예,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아.
이 맛이 나와야 돼요. 어떠신가요?
아, 아니, 그거, 공기 그거 하나 한다고 이런 차이 납니까?
제품 그 호스로, 예, 호스로, 예, 어떠한 전달을 하길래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느낌이? 예.
그래서 자동차 공학 박사도 못 만든다는 게 제가 개발한 이 기술입니다. 우리 이 기술을 처음으로 우리 사장님이 지금 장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예, 처음으로.
와.
야, 이걸 밤낮으로 지금 개발을 했어요. 이 년 걸렸어요. 이 년.
아니, 틀립니다. 확실히 틀려.
예. 나가는 것도 질감도 부드럽게 잘 나갈 겁니다.
예, 예.
이게.
요거 원래 차는 이제 좋지만은, 이제 나는 다른 것은 떠나서 그 차고 나가는 거.
예, 예. 예, 예.
이브이하고 동력하고 돌 때는 힘을 팍 찬데, 이브이가 끊어지고 엔진만 돌 때는 하여튼 좀 힘이 부족해.
예, 예. 엔진만 돌 때는 그냥 점 육밖에 안 되니까 등치는 싼타페가 크고 힘이 없는 거죠.
아, 예, 예. 짜증나더라고요.
근데 그 동력을 했을 때 저희 에너지파워, 여기 공기 쪽에 공기 에어 호스가 이렇게 쫙 전달을 시켜버리니까 숨을 잘 쉬게끔 만들어주니까 힘이 어때요?
예. 좋아요. 확실히, 예, 확실히 틀리네.
좋죠.
야.
확실히 들리죠? 이 기술입니다. 이 기술. 그래서 대형 막 이십오 톤 화물차 다 됩니다. 이게 안 되는 차가 없어요.
아, 공기, 공기로 하기 때문에.
동력이 있는 것은. 예, 공기로 하기 때문에.
지금 일부러 이제 좀 백 킬로미터 이상의 엔진을 돌려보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그 느낌을 틀린 것 같잖아요.
근데 아까 고속도로에서 오실 때하고 틀리죠?
그, 예, 딱딱, 그, 이제 천, 천천히 가다가, 예를 들어서 뭐 팔십이나 육십으로 가다가 확 밟으면은 그 힘이 부족한 느낌이 바로 와요.
예.
그런데 요거는 그걸 안 하네. 확 차버리네.
확 차버려요?
예.
야, 진짜.
요 길, 요 길 많이 바꾸면 유튜브에서.
예, 유튜브에서 많이 보시죠?
예.
확 찬다는 말이 진짜, 이거, 이거 아까는 차 상태가 힘이 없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는데,
아, 아, 지금 이, 저, 저, 엔진이잖아요. 동력인데.
그죠? 동력 들어갔을 때 제대로 힘을 발휘하는 거죠. 자, 차는 맛이 어때요? 오르막길입니다.
나와요. 쭉 밀고 올라가네.
아, 오르막길도 페달을 뗐는데도,
예. 예, 페달 떼는데. 전에는 뚝뚝뚝뚝 떨어졌는데, 계기가 서서히 떨어지네.
예. 그래서 제 에어가, 공기가 엔진으로 잘 들어가고 배기로 잘 연수하고 빠져나와 버리니까 이런 결과가 탄력이 잘 돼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희한하죠?
아, 휘발유차도 이럽니까?
휘발유, 디젤 동력은 다 됩니다.
난 디젤차만 끌어봐가지고,
휘발유. 네, 휘발유 차도 이렇게 다 돼요. 자, 이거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가지만은 참 몸으로 느낄 때는 확연히 틀리나요?
예, 틀려요. 확실히 틀립니다.
확실히 틀리죠?
예.
야, 이게 많은 경험 속에서 이 제품을 만들었고요. 자, 이쪽에서 이제 카메라 없으니까 한번 고속 질주를 한번 달려보실까요? 한번 동력의 힘이 어느 정도 발휘를 하는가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자,
아.
이야 소리가 나와요?
예, 예. 아니, 진짜예요.
예, 어떠신가요 지금 느낌이?
확연히 달라요. 앞전보다.
확연히 달라요?
예, 예.
야, 이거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이거 거의 <laughs> 씨씨가 그냥 엄청 높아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탄력 잘 되네요.
예, 쭉 밀고 나가보자요.
예, 쭉 밀고 나가보잖아요. 이거예요. 이렇게 나가줘 버려야 진정한 진-, 예? 제품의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그랬더니 이제 힘이 차니까 이제 힘이 안 차고 내려가는 길 이제 이브이로 가니까 이제 그거 못 느껴.
그렇죠. 이브이로 들어갔을 때는, 동력이 돌아갈 때는 고속 질주를 합니다.
예.
고속 질주. 예.
근데 사장님 그걸 달고 하니까 아까는 내가 테스트를 해볼 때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에서는 이브이, 저 이브이가 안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부터 이브이가 켜지네?
같이 돌려버리는 거죠. 저희가.
공기에서 그런가?
전기하고 같이 이게 센서에서 영향을 주면서 같이 돌려보니까 힘이 남아 돌아버린 거예요.
그 공기 그것이에요.
그렇죠.
그거 했다고.
그렇죠.
이제 또 엔진은 엔진이 돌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희한한 제품이에요. 알면 알수록. 알면 알수록. 공기 하나 했는데 웃음만 나오죠.
예, 아니 진짜 그럽니다.
몸으로 느낄 때는 그냥 확연하게 틀린데. 자, 우측. 제일로 좋은 게 뭐예요?
가볍다는 거. 하여튼, 하여튼 힘이 보강됐다는 그 느낌 바로 그 부분.
힘이 보강됐다는 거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좋아요. 예. 그거 아니고는 뭐, 뭐 다른 거 있습니까?
그죠? 아니면 답답했을 건데 그냥 순정이 차는 그냥 동력만 돌아갔을 때는 이거 깝깝해서 못할 수도 있었는데요.
예, 예. 아니, 그러더라니까요. 아니, 딱 그랬어요. 요, 엔진이 도는데도 주춤 안 하고 푹 밀고 가버려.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예. 예. 이, 이제 돌고 여기 언덕바지 올라 채는 맛도 동력이 돌아가 버리면 또 얘기가 틀려요. 이브이가 들어갈 때는 이게 효과가 없는데 동력이 들어가면 바로 효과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브이는 이제 전기로 가니까.
예.
이게요?
예. 좌회전.
아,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안 가세요?
예. 그것,
이, 이해가 갈 수가 없죠. 이게 공학 박사도 못 만든다는 게 이 얘기예요.
그, 그것 하나 달아가지고, 요, 요, 이브이인데,
예. 예. 그래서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 이 기술은 어디 자동차 공학 박사도 못, 절대 못 만들어요, 이거.
예.
만들어 갖고 내놓으려면 진작 만들죠. 이 하이브리드 뭐 씨씨 저 좋게 만들죠. 그래서 없는 기술을 개발을 한 이 에너지파워, 어, 공기 순환, 아주 순환을 잘 시킵니다. 공기를.
자, 오르막길인데 차고 나가는 맛이 어떤가요?
차가 푹 차고 나갑니다.
푹 차고 나가요.
예, 그러니까 뒤에서 미는 느낌. 예, 전에는 떠 끌어 당기는 느낌이었는데, 뭐 쭉 밀고 가죠.
야, 예예, 밀고 가보죠.
그러다 백 킬로미터에 뭐 이브이가 돌아가고,
야,
훅 밟았다가.
제품 어떠신가요? 좋죠?
예, 믿기지가 않습니다.
진짜 뭐 믿겨지지 않죠?
내가, 예, 말로는 했는데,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했는데, 실제로 와서 해보니까, 그거 하나 장착했다고 확연히 달라요.
그렇죠. <laughs> 예. 에어 호스로 거기 공기 쪽에다 하나, 응?
그러니까요.
잘 들어가라고 해놨는데, 야, 호스 하나 연결할 뿐인데, 야, 세상에 이런 기술도 있습니다. 진짜 제가 만들었지만, 자, 희한한 기술 만들었어요.
너는 뭐 에어로터보, 진터보 그런 거 넣어가지고도 그런 거 느껴야 된디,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의문스럽게 왔는데, 실제로 느껴보니까 뭐, 예.
그렇죠. 이게 다른 터보도 있지만, 일단 이제 저희 엔터보도 있고, 이제 그런 것도 장착을 한번 해보시고, 어찌됐든 이 에어 호스 하나만 장착해도 효과는 확실하게, 확실히 다르다 이거죠.
예. 확실히 달립니다.
자, 직진. 자, 한번 더 차는 맛 보고 영상 줄이겠습니다. 자, 차고 나가는 맛 어떠세요?
와.
와, 소리가 나와요?
예, 진짜 와서 나옵니다.
예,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에어 호스, 자, 에너지파워, 이게 에너지 파워입니다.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 또 차후에 좋은 결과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싼타페 하이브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